열무김치. 얘를 이동시켜야 됩니다. 소금물로 이동시켜야 돼요. 이게 열무물김치예요. 이게 절였죠?
백팔십만 원, 팔십만 원, 팔십일 얘가 추석 전에, 추석 전까지는.
예, 씻어야 되죠. 이게 씻는 과정이 별거 아니라도 중요해요. 열무는 살살 씻어야 돼요. 물도 웬만하면 이렇게 <laughs> 벽 쪽으로 직접 안 닿게끔 살살. 처음에 뭣도 모르고 씻었다가 색깔이 변해요. 이렇게 하고 얘들은 최대한 안 씻듯이 <laughs> 씻듯이 그렇게 씻어야 돼요.
양파 먼저 들어가고. 어? 어?
요거 하고 찍을까? 자. 내 마음은 아무도 안 된다 그래.
아, 이모 보고 좀.
공일공.
으쌰.
태연아, 안에 가가 젓갈 좀 갈고 올래.
호박도 반 안 했죠?
어, 아무것도 안 했어. 이놈아 물기가 생기거든, 좀 있으면. 이제 됐어요. 다 됐어. 조금 이따 또 물기 좀 생기고 하거든.
이거 버섯 볶을까요?
어.
얼굴 안 나와. 사람 안 나와. 사람만 나오잖아요. 사람은 안 나오고 물건만 나와.
요거는 잡채에도 들어가고요. 조미료 대신 육수 내는 데도 들어가고.
알아요. 아, 옆에 그거 떼매고 좀.
가나.
그리고 손. 같은 거예요. 이만 만 오천 원이요? 오천 원이요.
이것도 노가리 한 개 맞죠?